안녕하세요. 길위의 말씀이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민수기 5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정결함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보통 외모에 신경 많이 쓰죠. 옷이 잘 어울리는지, 헤어스타일이 괜찮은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많이 신경들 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보다는 우리의 마음 상태를 훨씬 더 중요하게 보고 계시죠. 오늘 본문인 민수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아주 특별한 규정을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부정한 자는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거죠. 나병 환자나 유출병 환자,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을 공동체에서 격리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왜 격리시켰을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하죠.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거룩해야 하기 때문에 부정한 상태를 그대로 둘 수 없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결함이 단순히 겉모습의 정결함일까요? 아니죠. 몸이 깨끗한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마음의 정결함 아닐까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정결함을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내면에서부터 시작되는 진정한 변화가 무엇인지 한번 나눠볼게요. 여러분, 예수님이 12년 동안 유출병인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고친 이야기 기억하시죠? 그 여인은 당시 유대사회에서 부정한 여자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격리돼 살아야 했죠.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잖아요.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믿음이 너를 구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여러분, 예수님이 그녀를 고쳐주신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녀의 믿음 때문이었죠.
예수님은 그녀의 질병을 보신 게 아니라 마음의 믿음을 보신 겁니다. 그녀는 자신의 병이 고쳐지기를 간절히 바랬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거죠. 이게 바로 마음의 정결함입니다. 정결함이란 그 정결함을 주실 수 있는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깨끗한 마음을 가지시길 원하시죠. 겉모습은 멀쩡한데 마음속으로 미움과 질투가 가득하면 어떨까요? 아무리 외적으로 완벽해 보여도 마음에 죄가 가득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깨끗하다고 보시지 않으시겠죠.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이라고 말씀하시며 진짜 문제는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시기와 질투, 불안이나 두려움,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깨끗하다고 보시지 않으시죠. 그럼 우리가 스스로 깨끗해질 수는 있는가요? 아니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는 능력이 없죠. 우리는 노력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지고 죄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할수록 죄를 더 묵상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더 강팍해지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깨끗해지기를 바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의 죄를 안고 그분 앞에 나아가길 원하시는 거죠. 내가 더럽고 부정하다고 느껴질 때나 내 죄로 인해 무너졌을 때나 내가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될 때 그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깨끗해지기 전까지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더러운 죄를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나병 환자 이야기 기억하시죠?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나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를 고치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에게 직접 손을 대셨다는 겁니다. 나병 환자는 율법상으로 보면 만지면 안 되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만지셨어요. 이처럼 우리가 죄가 아무리 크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아무리 더럽더라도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하고 돌아가면 되는 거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실수했을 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갔을 때, 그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용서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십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 잘 아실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했나요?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뛰쳐나가서 안아주고 좋은 옷을 입히고 잔치를 열어주셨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방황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시고 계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깨끗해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과 죄를 지었을 때 숨지 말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말씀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길 위에 가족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정결하고 깨끗하게 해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죄 가운데 있을 때 주님, 우리가 아버지라 부를 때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정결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내면에서부터 깨끗해지길 원하시죠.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면 내 마음에 때가 묻고 지칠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마다 조용히 하나님이라고 한번 불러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새롭게 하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해지는 하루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